여기는 할아버지 산소입니다. 저희 할아버지 산소인데, 오늘 산소에 내려와서 저희 할아버지 산소에 기맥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어, 좋은 기운이 있는지 나쁜 기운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고 한번 그 가족들한테 알려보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여기 앞에는 어, 들과 논이었었는데 농공단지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는 어, 좌청룡 우백호 안산이 정확하게 나와 있고 앞에 도로가 있는 괜찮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앞에 그 논밭은 어, 묵어 있고 일부 어, 사용도 했는데 일부는 묵어 있고 어, 요러한 장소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게 그 엘로더가 제가 제작한 그 소형 엘로더가 오른쪽으로 돌면 기맥이 좋은 기가 나와 있는 데고, 어, 왼쪽으로 돌면 빨리 옮겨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기맥이 흐르는 어, 위에 방향으로 보겠습니다. 전혀 이렇다 저렇다 반응이 없어요. 밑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서 하면, 네, 밑에서 하면 이렇게 반응이 있습니다. 조금 방향을 좀 트니까, 네, 반응이 있어요. 조금. 자, 쪽에 우측 날개, 좌측 날개. 보시다시피 예. 살짝 좌측 날개 쪽이 어, 기맥이 했는데 조금 각도를, 각도를 잘못 본 것 같은데, 아, 안산의 각도를 조금 잘못 봤네요. 여기 보면 어, 정확, 정확하게 여기서 앞에 안산 어, 농공단지 뒤쪽에 있는 안산, 볼록한 안산, 여기를 정확하게 바라봐야 하는데 조금 비켜나갔어요. 이렇게 어, 우백 호, 우백 호 앞쪽으로 약간 벗어나는 게 아쉽습니다. 그래도 어, 수맥이 없다는 거, 다른 나쁜 기운이 없다는 것만 해도 다행이고, 다행입니다. 이렇게 아주 약한 기운은 있어요. 약한 기운은. 조금 벗어났네. 방향이 좀 벗어났어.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쌍묘, 쌍묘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어떤지. 여기까지는, 밑에 묘까지는 기맥이 안 들어와 있어요. 네, 딱 여기까지는 없어요. 네.